자, 한국가스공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오늘 영일만 뭐 그 회의를 한번 했는데 어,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아마 또 걱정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남기게 됐고, 일단은 지금 이 구간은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라는 겁니다. 이 구간, 이 구간, 이 구간은 반드시 지켜줘야 되고, 제가 이전에도 설명드렸죠. 이때까지 내려왔던 이 하락의 추세의 상단 트렌드 라인을 뚫어줬고, 이게 한번 파동이 더 물결이 강하게 이르려면은 이 뚫었던 이 매물대 자리를 이제 지지대로 활용을 하면서 상단에 있는 트렌드 라인의 이 빗각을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 지금은 아직은 잘 지키고 있어요. 잘 지키고 있는 상황이고, 이제 앞으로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, 그게 문제인데, 일단은 지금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. 어, 대칭의 이론이 중요하다. 그래서 여기서 일, 이, 삼, 사, 오로 갈 수 있는데, 지금 오늘 하락을 통해서 이제 이십일선이랑 이런 게 좀 무너지면서 약간 차트가 조금 이상하게 흘러가는 면이 있었습니다. 근데 어 지금 이 파동의 이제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오파가 바로 등장할 것 같지는 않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지금 요렇게 이 상승 파동, 이 앞전에 여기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리듬상으로 봤을 때는 이 A, B, C로 일단 한 번 더 빠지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 밑에 지지 라인을 더 강하게 한번 테스트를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, 이 자리에서 뭔가 개미들이 많이 붙었다는 신호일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어, 세력이 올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의도적으로 조금 하락을 주면서 개미들을 조금 마저 털어내는 작업을 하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얘, 얘가 우파가 빨리 쏴줬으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움직였어야 됩니다. 예, 빠르게 움직였어야 됐는데 어, 조금 그러지 못한 상황인 것 같고, 일단은 제가 예측하는 가격은 이 밑에 일봉상의 백십일 선인 이제 사만 천 원까지는 조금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만 천 원쯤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물을 타셔가지고 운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으로 여기까지 왔고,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여기서 매수하시고 만약에 이, 여기가 빠르게 뚫려 내려간다 그리고 뚫리, 뚫리고 내려간 다음에 retest를 했을 때 어, 그냥 손절을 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한 번 더 쉬었다가 다시 빠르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. 어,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조정은 아마 이렇게 A, B, C가 될 수 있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. 그래서 불규칙 형태로 조정이 조금 진행이 될 것 같고, 어, 설령 물린다 한들 여기서는 한 파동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어, 한국가스공사는 굉장히 어, 괜찮은 주식이다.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. 공일공 칠육구팔 팔이사이로 북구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주식의 정보 그리고 단타 추천주도 나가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 저희 주미다를 최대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